안녕, 포카포장. 전 영상에 이어서 우선 요거 하나 하고, 우선 포카는 두 개만 더 고를게요. 포카. 나 갈 거야. 우선은 누구를 한 명 더 넣을까? 유진이 있고 레이 있고 이서 있고 하면 참 그 시기한데 원영이 나야겠다. 원영이는 이 자세를 많이 하네요. 우선은 포카는 이렇게 골라줬고요. 이서는 슬리브가 끼어져 있고 우선 얘가 필요해요. 무슨 색깔이 좋으신가요? 그냥 아무거나 하겠습니다. 잠시만요. 제 방이 많이 깨끗해졌죠? 청소했거든요. 이렇게 슬리브 색깔은 공개됩니다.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투명색하고 이렇게 세 개 맞겠죠? 그리고 하나 원영이 들어가고, 원영이, 그다음에 레이 들어가고, 그 다음에 유진이 이렇게 들어가고 4명 다 완성. 이렇게 됐고요. 우선 포카는 됐고 이제 덤을 볼게요. 덤.
우선은 댕댕이 3마리, 가을이는 다 주려고요. 이렇게 댕댕이도 더 줘야겠다. 이 정도만 주고 이제 끝. 덤 끝. 덤 끝이고요. 잠시만요. 덤도 끝이 났고요. 그러면 이제는 돔송을 봐야겠죠? 돔송은 그냥 막 뽑을게요. 가을이하고 또 가을이. 우선 돔송은 최대한 많이 줘야 돼요. 아니면 화내는 애들이 많아서 돔송 이렇게 있어요. 잠시만요. 잠시만요, 여러분. 잠시. 끝났고요. 이걸 줘야 할까 말아야 할까. 아, 이건 안 줘야겠어요. 이제 끝. 안녕.